오이도 갑니다.
계룡 실패 기념
아, 계룡 부서진 몬베베들의 오이도 여행.
오이도 여행.
10시 반.
어? 왜 티맵에는 휴무로 나오지? 일단 출발해보고 가다가 전화할까?
그래. 어? 진짜 휴무일로 뜨네?
어? 그럼 쉬나 보다.
네이버 뭐야?
큰일 났네? 어떡하지?
전 끝쪽에 있네.
역시 계획이 없는 자들은 <laughs>
좋다. 가는 길에 일단 LA 꼭
랍스타는
가는 길에 계획을 세우면 돼.
랍스타 내일 먹으면 되지롱.
내일 먹으면 되지.
얘기했잖아. 랍스타 냠냠냠냠냠 커피 냠냠냠냠냠 티켓팅. 아! 그리고 이제 저녁에 이제 들어오고.
오늘의 계획 랍스타 냠냠냠냠냠 커피 냠냠냠냠냠 8시 티켓팅.
응.
처음부터 빠가라졌네.
토할 것 같아.
예스24 기다려라.
얘 다 쓰레기네.
플랫폼 터지지 마세요 제발.
100% 터져.
안 그럴 리가 있나요? 날씨가 진심 개구려.
뭐 골랐는데? 다 3,000원인가?
개구리인데 선글라스 쓰는 사람. 와중에 개구리랑 호랑이 각자 다 알아서 산 거 진짜 웃기네.
아, 여행.
여행이 지금 너무 오랜만이라.
아니 근데
아, 근데 좀 앞쪽으로 와서 주차를 했으면 자리가 없었겠구나.
그쵸.
<laughs> 우리 내일 점심 뭐 먹지?
자리가 없다.
우리 점심을 먹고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
내일 점심에?
점심을 먹고 가야지.
뭐 가야 돼?
점심을 먹고 그냥 그러고 출발하면 될 것 같아.
감사합니다.
응, 오늘 영업한대?
네? 응.
나이스!
겁나 잘 들어 앵무새가. 근데 그 남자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와, 씨, 머리 쩌노.
<laughs> 지금은 없을 것 같아.
지금은 가망이 없어 보이고요.
아니 보세요. 머리가 무슨 일이죠?
머리요? 이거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화이트.
근데 좋다. 자동 비눗방울. 예쁘다.
귀여워. 귀여워. 뱀숙이 5분 남았대.
금방 가네?
내가 찍어줄 테니까 춤 한번 출래요?
아니요. 하염없이 걷는 중.
최악이야.
바이크 돼요?
오.
재밌겠는데?
이거 면허 없으면 못 탈걸?
나리는 걸어.
두 박자 쉬고. 네, 박자 맞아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5분이라며. 이럴 거면 차를 여기까지 끌고 왔지.
그니까. 몰랐지.
맞지? 너 태그했니?
아.
대박.
와.
레몬은 취향에 맞게 뿌려주시면 되세요.
네.
네.
맛있겠다. 어떻게 사진 다 찍은 거야? 아니, 아직.
네.
아직 안 찍었어? 언니 포카로 찍을 거야?
각자 찍었어. 아, 나 포카도 찍고 있어.
맛있어. 별로 안 뜨겁다 생각보다.
안 뜨겁다며.
조금 뜨거워, 조금.
<laughs> 말을 바꿔. 나 알러지약이랑 먹어도 상관없어?
잘 찍었어요.
완전.
쿨하다?
쿨하지 뭐. 그러니까 약간 살짝 못한
뒤끝 있어?
<laughs> 언니 머리만 해.
사발이요, 사발.
하니까 이렇게
아, 그래도 있네 뽑아준 내가.
포크가 왜 이렇게 생겼노?
응.
이제 발견.
유리 같다. <laughs> 바로 가는 게.
와.
잘 뽑았다.
오,
먹어봐.
쑥 잘 뽑았네. 징그러워.
예뻐. 나도 뽑고 싶다.
언니 독식이야. 언니 파티 붙었대.
안 나와.
오. 뿌듯해하는 거 보자.
너 많이 먹었다.
주차하셨을까요?
아니요.
갑자기 비가 와요. 이 날씨 요괴들. <laughs> 날씨 요괴들.
그런데?
사생활 보호.
그래, 개잘 된다니까.
희연이.
알았어, 이쪽 볼게. <laughs>
응?
그때 우리 같이 혼난 거야, 진짜.
에헤이. 나 물티슈 있어.
나 싹스틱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마이비데이 있어.
비데로 닦아.
자세가 죽이는데?
<laughs> 그래서 찍은 거야.
아, 진짜 유기현은
유기현이야.
내 마음을 세볐어. 기현아, 사랑해.
아, 뭐야 이거?
뭐가? 아,
이거 뭐야?
우리 체스.
아니, 뭐야?
제 형원씨.
아, 나 순간 여기 보는데.
<laughs>
어? <laughs> 아니, 눈이 마주쳤어.
눈 마주쳤다고 결혼하면 여기 세상에 다 불륜 불륜년이.
아니, 유기현이 눈이 마주쳤다니까, 유기현이?
아, 나도 기현이랑 좀 맞췄어.
어쩌라고.
와,
안 쓸 거야.
인성 터졌다. <laughs> 아, 기현이랑 딱 리코더 부르는데 기현이가 힐끔힐끔 쳐다보다 기현이가 눈이 마주쳤는데 갑자기 웃었대.
왜? 결혼한다고?
그러니까 리코더 무대 중에 웃을 일이 뭐가 있겠냐. 자기 보고 웃은 거다. 그러니까 기현이가 자기한테 결혼하자고 프로포즈 한 거다라는 거야.
안 돼, 안 돼.
아니, 이게 그냥 씩 몬베베들 보고 웃은 거면 모르겠는데 정말 기현이가 그랬다니까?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우리 둘이
지금 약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없어서 지금만 꿈에서 난 보던 이상형.
너무 오래 앉아 있으셨나봐요.
바람 불어?
아우, 눈 부셔.
멋있는데. 가자, let's go.
Let's go. 하늘 진짜 예뻐. 세상을 구하자. 세상은 언제나 우리.
일단 구워주세요.
국화빵 어떻게 할 거야?
국화빵 먹어. 먹고 싶어.
아까 몇 개 먹을 거야? 8개짜리 할까?
어.
국화빵 3,000원어치도 같이 주세요.
저 숙소 체크인 왜?
진짜 웃긴 게 입에도 들어가고.
아니, 우리 찍는 게 아니야.
진짜 재밌겠다. 팔이 숫자가 잘 안 눌리네.
아.
아니, 우리 너무 잘 잡았는데?
그니까. 과연 ocean view?
오!
Ocean view? 이 순간 나리가 지금 텐션이 존나 올랐다. 와.
이야,
어이? 어이? Ocean view 맞네.
오션뷰네. 맞아, 날만 조금 더 좋았으면은 되게 좋았겠다.
출동. 문이 따져요? 문을 따는 게 이상한 거 아니니?
오. 여기에 우리 애들은 없는 거잖아, 지금.
네, 종류별로 하나씩 샀어요.
아, 예쁘구만.
개 귀여워. 언니도 샀어?
진짜 너무너무 긴장된다.
나 진짜 그거 할 때마다.
창균이 보고 싶다.
나는 민혁이.
창균이.
민혁이.
바람받은 보다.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야, 재밌겠다.
좋아, 좋아.
야!
아버지 고개 흔들었나 보다.
제목 봐!
재밌어.
시바지 신부래.
어머, 어떡해. 남편이 바람나나?
이런 씨.
집사람이 있는데 쟤를 데려왔네.
쟤랑 결혼, 쟤랑
그래서 씨바지 신부네. 집사람이 불임인가 보다.
그런가 봐.
어떡해.
무슨 일인데? 울지만 말고 얘기를 해봐.
그러면 볼 수도 있겠는데?
야!
와!
근데 해가 떴어. 뭔 일이야?
아, 그러니까 아침까지 저러고 있으면 부인이 볼만하지.
그치?
어, 그니까.
9살 차이?
아, 개웃기네. 진짜 아니 긴장된다고 술을 깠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할 줄은 상상도 못했죠.
내가 왜 술 안 마시는 줄 알아?
현 상황. 손이 발발발발발발발 떨려.
까고. 근데 진짜 큰 거 너무 좋다.
민혁아, 나는 너를 믿는다 진짜.
59, 59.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해. 어떡해? 다 조용히 하자 이제.
야, 나 진짜 멀미나 지금.
우리 59분 다 아무 닫는 거야.
밥이고 나발이고 지금 뭘 못 먹을 것 같아. 아.
아, 뭐 새거 안 돼. 대박이다. 씨.
야, 이건 그냥 얘네 서버가 지금 터진 거야.
지금 웹사이트 나갔어 아예.
어.
나가죠?
언제까지 돌 거니?
대박.
야, 나 티켓팅 이렇게 망한 거 처음이야. 야, 예상 아예 터졌어.
얘 뒤에 와, 또 나가졌어 이거.
아예 터졌어 지금. 나 민혁이 보러 가야 돼.
괜히 연락 왔어?
<laughs> 아, 눈물 나 어떡해.
울지 마, 울지 마, 안 돼.
만장님 울면 안 돼. 지금 안 돼.
아니야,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우리 취두부도 있고 일단은.
기다려봐. 민주 아이디 줘봐.
언덕으로 올라오는 게 개빡치네.
얘가 뒤에 튕겼어.
이거 뭐야, 이거 로밥 어떡해. 와, 얘 이거 뭐야? 나 방금 들어갔는데 8,000이고 이거는 만이야.
그니까 이거 언니 근데 기다리면 훅 줄어 한쪽.
기다려야 돼. 대박, 대박, 대박.
지금 15야? 아씨.
아, 너 자리 어디냐?
나는
왜 예사 카톡이 왜 안 오지?
진짜.
야, 난 지금 울고 있어.
쟤는 왜 울어? 짜증나네.
예스24 주식회사 맞지?
너 없잖아.
응.
내 거 잡는구나.
아, 토할 것 같아.
난 그냥 이 자리도 만족해.
나는 만족은 못하지만 그래도 괜찮아.
들어가는
아니, 이 새끼들은 새로 고침을 왜 안 만들어 놓는 거야? 아구찜 맛있겠다.
생일 케이크 초를 챙기는 걸 까먹어서 요렇게 두 개로 케이크 준비해보겠습니다. 친오빠 생일이에요. 나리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아, 제가 이럴 때
사랑하는 이나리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다시 절었어. 나 내가 살짝 절었어.
이나나리 누구야?
NG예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의 안정적인 티켓팅을 위하여.
너 거기서 뭐하니? 아니, 물을 안 넣으시면 어떡해요.
아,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경상도 그 부산 사투리 쓰는 애들, 경상도 사투리 쓰는 애들.
그거 적어. 자격증 있는 애라고.
어, 알았어.
놀랄라.
앉아.
몬스타엑스, 손현우, 이민혁, 어?
유기현, 최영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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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기현, 오재영원, 이주원, 임창균.
야!
나 간다니까!
소름 돋았어. 지금 자다 깨가지고.
나 가. 나 가나 봐. 대단하다.
자리 어디라고? 물게요?
와!
어떡해, 나 눈물 나. 어떡해. 축하해. 잘 가려. 아, 귀여워.
네모나게 들어간 게 아니라 길쭉하게 들어가 있어.
오.
면처럼.
맛있겠다. 행복하다. 좋아, 좋아.
이거 나중에 여기다 글씨 쓸 수 있어.
음.
이거 그거잖아, 주원이.
승리부대. 베레모가 왜 갖고 싶을까?
아이, 여기도 주원내 거지.
주원이 카페 하러 왔어요.
온수도 네, 냉온수 다 되는 거예요. 일부러 제일 좋은 걸로 샀어요.
잘하셨어요.
떼도 되죠?
여기서 이겼네. 어, 띄어도 돼. 근데 다 그게 끝나도.
근데 사람이 말이야.
존나 예뻐.
생일 때 누가 부대에 있겠어.
언니.
응. 아직 정리가 좀 다 안 되긴 했지만 그래도.
말랭이 너무 귀엽잖아?
오랜만이다. 반갑습니다. 잘 지냈어요?
어, 4시야.
음, 너무나 애타게 기다렸던 소리입니다.
어, 너무해. 어, 민혁이야.
일단 댓글을 잠깐 볼까요? 오늘 소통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오늘은. 자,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소원 비세요. 자, 이걸로 불어요. 아, 이네. 아, 불게요. 하나, 둘, 셋. 소원 빌었어요. 여러분도 소원 빌었나요? 여러분 어떤 소원 빌었어요?
너 행복하게 해달라고.
저는 근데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몬베베들이 되게 좋아해줬던 것 같기도 해요. 옷도 다 제가 제 착이에요. 제 옷을 입고 그 컨셉에 이런 컨셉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좀 더 올라왔다고 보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
이걸 어떻겠어?
가려서 쓰면 되지. 어떡해.
그리고 군대 있는 동안 재밌게 본 컨텐츠가 있다면 저 사실 유행하는 거 다 봤어요. 따라가려고 유행하는 거 다 봤고 요즘에는 700. 근데 저 이건 알아요.
어, 나 이거 모르는데.
이거는 알죠. 7을 이렇게 쓰잖아. 7, 0, 0. 뭐냐? 귀여워. 맞죠?
<gasps>
네, 이건 알아요.
강아지, 강아지, 민혁이.
가나디. 가나디가 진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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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니까 나 속이 뒤집어진다. 약간 몬베베가 저를 기다릴 때 하는 그런 말.
강아지가 뭐야?
너라고.
여러분도 알아요? 내가 봤을 때 여러분도 몰라.
너라니까. <laughs> 미치겠네 진짜.
티니핑은 제가 막 다이아 티니핑, 다이아 하츄핑, 뭐 무슨 뭐야 저 뭐야 버러핑인가 뭐 이렇게 하도 웬만큼 다 알아요. 그 하도 그 짤을 많이 봐가지고. 아, 강아지. 아,
이민혁 오늘 늦었.
이게 뭐예요? 너무 좋아.
아이 귀여워.
헤어지자고? 너 누군데? 맞죠? 저 다 알아요. 공부해왔다니까요. 저 바로 바로 참여하려고 공부해왔다니까요. 몬베베 그 무리에 바로 참여하려고 해놨다니까요. 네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그럼 내가 미안해? 그럼 내가 미안해? 그럼 내가 미안해?
어, 음.
아.
이거 미쳤는데? 어떡해?
어,
아니, 귀여워.
이거 맞아요?
왜 이렇게 잘해?
화면이 잘 나왔나요?
아, 잘 나온 정도가 아니야.
야, 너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와,
잘했어.
너무 잘했는데?
와,
귀여워, 너무
하나 더 있잖아, 챌린지.
다음 주에.
또 해줄 거야.
아,
와, 진짜 귀여워.
우와.
진짜 터졌다, 진짜.
이거 맞아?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맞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미쳤다. 어떡해.
맞아?
어, 투어스가 아니라 몬스타엑스인데요?
오케이. 자,
아,
오케이.
만족스러워.
아, 힘들어.
카메라 빨리 돌려줘요.
아, 힘들어. 아, 어렵다.
네. <laughs> 네.
이거 사고 친다고.
네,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 아까도 그래가지고.
지금도 제가 아까 녹화팅이 아니에요.
제 눈물과 사고의 결정체.
보여드리는 건 상관없는데 군대에서 최고로 많이 몸을 찌웠을 때가 71, 그리고 지금이 아마 한 66?
70일로 돌아와.
7, 6?
너무 좋았는데.
아, 근데 다 해달라 그랬는데.
어!
응.
오, 이거 뭐야?
93년생이야.
와, 너무 잘생겼어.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머리 너무 귀엽다.
몬스타엑스 민혁이었습니다.
아니, 저 얼마 안 되는 길이가 저렇게 꾸민 게 너무
안녕.
안녕히 계세요.
귀엽다. 다 찍는 거야 지금?
<laughs> 내 머리카락. 약간 진짜 진짜 약간 레서 판다스트야 지금. 선물을 받아버렸다. 어? 약간 손톱이랑 잘 어울리는데?
2017년 영상이야.
이거 큰일 나. 엉덩이 안 돼.
기현이가 아기상어 합니다. 아기상어.
귀여운 아기.
는 원더페이 그 PD님이랑 작가님은 저희 덕배치.